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 어, 지금 다 저녁인데요. 오늘이 저 오월 팔 일. 아, 오늘이 어버이날이죠. 그 어버이날 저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축하 인사도 많이 받으셨나 궁금하네요. 또 저희들도 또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또 부모님한테 은혜롭다고 말씀을 드려야겠죠. 아, 지금 영상을 이렇게 켜게 된 건요, 팔 일인데 아직까지 저희 집에는 이렇게 화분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오늘 나온 거예요. 아, 지금 키로수로는 대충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양은 냄비에 가득해서 한 세 개 반에서 네 개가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봐요. 이렇게 올해 화분은 어마어마하게 걷었습니다. 이렇게 매일 이렇게 나오는데, 아, 삼 일 비가 와서 못 걷고, 아, 오늘 이렇게 걷었습니다. 이래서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네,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